태블릿 PC 비싸고 무겁다고요? 그 생각 이제 바꾸셔야 할 때입니다. 가격은 가볍고 기능은 빵빵한 국민 태블릿 등장. 가성비의 끝판왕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를 소개합니다. 아참, 기능을 설명하기 전에 진짜 중요한 건 누가 어떻게 쓰고 있느냐 하는 거죠. 지금부터 뮤패드 K10 플러스를 선택한 리얼 사용자의 생생한 후기를 먼저 들어보세요. 아이 키우느라 매일 전쟁이었던 정소라 고객님. 스마트폰을 주자니 작은 화면 때문에 눈이 나빠질까 걱정. 그런데 뮤패드 K10 플러스 덕분에 카페, 식당에서도 아이가 조용. 큰 화면으로 영상 보여주면 혼자서도 잘 놀아요. 수험생 김현우 군, 노트북은 무겁고 스마트폰은 작고 이동 많고 짐 많은 학생에겐 불편했죠? 이제 뮤패드 하나로 인강도 보고 일정도 관리하고 스터디 카페도 독서실도 가볍게 다녀요. 좋아하는 드라마, TV 재방송만 기다리던 박 여사님. 청소하다가 놓치고 설거지하다가 놓치고. 그런데 뮤패드 K10 플러스로 이제는 어디서든 본방사수 오케이! TV보다 더 선명하고 소리도 잘 들린다고 하세요. 테이블 오더 시스템이 꼭 필요한데 비싸서 고민만 하던 자영업자 이수의 사장님. 뮤패드 K10 플러스로 부담은 낮추고 퀄리티는 유지했습니다. 손님들도 반응 좋고 효율은 더 올라갔대요. 지금부터 이 태블릿이 왜 대박인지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화질입니다. 보는 순간 느껴지는 생생한 색감. 뮤패드 K10 플러스는 고성능 프로세서와 고화질 디스플레이의 조합으로 영상을 더욱 선명하고 생동감 있게 표현해줍니다. 화질, 이 정도에서 끝일까요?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다음은 진짜 눈이 즐거워지는 디스플레이. 26.42cm의 넓은 화면에 2K IPS 기술, 거기에 400니트 밝기까지. 실내든 야외든 언제 어디서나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세요. 눈이 편안한 디스플레이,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색감까지 내 눈에 딱 맞춰준다면 어떨까요? 내가 보는 색 그대로 담아낼 수 있다면? 미라비전 기술로 색조, 밝기, 채도까지 똑똑하게 조절. 어디서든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그대로 이제 태블릿에서 확인하세요. 이제 화면이 이렇게나 좋은데 스트리밍 화질까지 완벽하면 어쩌시려고요? 넷플릭스, 유튜브, 쿠팡 플레이까지 모두 full HD로 생생하게. 뮤패드 K10 플러스는 고해상도 재생 등급인 Widevine L1 인증을 받아 OTT 스트리밍을 full HD로 즐길 수 있어요. 유튜브는 무려 1440p까지 지원됩니다. 화질 좋고 스트리밍까지 완벽한데 성능은요? 궁금하시죠? 강력한 octa-core, HelioG99 탑재. 두 개의 고성능 코어, 6개의 스마트 코어 조합으로 영상, 게임, 멀티태스킹까지 척척, 멀티 GPU까지 더해져 부드럽고 빠른 화면 전환을 경험하세요. 속도, 이제 메모리에서 차이납니다. 다음은 저장 공간 이야기. 속도가 다르다. UFS 2.1 저장 장치로 읽기 속도 4.9배, 쓰기 속도 3.6배 향상. 대용량 파일도 빠르게, 게임도 끊김없이. LPDDR4 X 4기가 메모리와 64기가 저장 공간으로 당신의 일상을 넉넉하게 담아보세요. 속도와 저장 공간에 감동하셨나요?
이젠 이 태블릿이 얼마나 다정한 친구가 되어주는지 알려드릴게요. 영화도 웹서핑도 가벼운 문서 작업까지 뮤패드 K10 PLUS 하나면 충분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당신의 일상을 함께하는 똑똑한 파트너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걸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최신 운영 체제까지. 나만의 스타일로 태블릿을 쓴다. Android13 탑재로 개인화 기능, 강화된 보안, 그리고 호환성까지 업그레이드. 구글 플레이 스토어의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즐기세요. 기능이 이렇게 뛰어나면 외관도 궁금하시죠? 디자인에서 완벽함을 느껴보세요. 한눈에 느끼는 고급스러움. CNC 가공된 알루미늄 바디로 가볍고 단단하며 세련된 그립감까지 갖췄습니다. 디테일까지 살아있는 디자인, 직접 느껴보세요. 디자인이 이렇게 멋지면 소리도 빠질 수 없죠. 이제는 쿼드 스피커 차례입니다. 영화 보는데 몰입이 안 된다고요? 이젠 다릅니다. 뮤패드 K10 플러스는 4방향 쿼드 스피커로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하고 마이크 내장으로 화상회의까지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소리까지 선명해야 진짜 몰입이죠. 음질 좋고 화면 좋으면 오래 써야겠죠? 배터리 성능도 확인해보세요. 영화 2편, 아니 3편도 거뜬하게 6150mAh 대용량 배터리로 유튜브, 넷플릭스 9시간 재생 OK. 게다가 PD 20W 고속 충전으로 80%까지 단 80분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충전도 스마트하게 할 수 있다면요. 배터리 보호 기술 궁금하시죠? 장시간 사용할수록 배터리 수명도 걱정되시죠? 뮤패드 K10 플러스는 바이패스 모드로 충전 없이 외부 전원을 사용하고 배터리 보호 모드로 최대 80%까지만 충전해 배터리 수명까지 생각합니다. 똑똑하죠? 이 정도면 휴대성도 기대되시죠? 이제 무게와 두께에서 놀라실 차례입니다. 한 손에 쏙, 무게는 단 456g, 두께는 7.4mm. 가방에 쏙, 손에도 착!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들고 다니는 진짜 휴대용 태블릿이에요. 가볍다고 기능이 약할까요? 아니요, 더 똑똑해졌습니다. 이제 편의 기능 살펴보시죠. 스마트함이란 바로 이런 것! 더블 탭으로 화면 켜고 퀵 쉐어로 바로 공유하고 화면 분할로 멀티태스킹까지 내 습관에 맞춘 제스처 기능까지 작지만 확실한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이제 태블릿 하나로 업무도 충분해요. 확장성까지 챙긴 뮤패드 계속 보세요. 비즈니스 환경 걱정 마세요. 뮤패드 K10 플러스는 와이파이 듀얼 밴드, 안정적인 블루투스 5.0, 무선 디스플레이 연결까지 줌 미팅부터 무선 발표까지 별도 장비 없이도 오케이. 업무에 좋다면 소통은 어떨까요? 화상통화, 영상 촬영도 바로 가능해요. 보고 싶을 때 생생하게. 전면 500만 화소 카메라로 부담 없는 화상회의. 후면 500만 화소로 나의 일상도 선명하게 기록. 소중한 순간 뮤패드로 담아보세요. 일상 기록도 좋은데 더 신기한 건 바로 다음. AR 기능까지 지원된다고요? 놀라운 확장성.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이로 센서와 가속도 센서 탑재로 AR 수업, 증강현실 게임, 인터넷 교육 강의까지 가능. 태블릿, 이제는 학습 도구 그 이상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마무리는 액세서리와 기본 구성품까지 보여드릴게요. 함께 쓰면 더 완벽하죠? 뮤패드 K10 플러스에는 전용 북커버와 젤리 케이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진짜 사소하지만 큰 배려.
기본 구성품에 이것도 들어있습니다. 붙이기 귀찮아서 미루셨죠? K10 플러스는 보호 필름이 기본 부착되어 있어 추가 지출도 불편함도 NO! 구매 후 바로 꺼내 쓰기만 하면 됩니다. 쿠팡에서 10만원대에 구입 가능? 이 모든 기능을 이 가격에? 믿기 힘들겠지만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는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은 이 태블릿 어떻게 쓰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